Who's training Luis Leija for this fight, Jesse Ravelo, was an Olympic coach. Down goes.
안녕하세요, 다둥이복서입니다. 아, 제가 오늘 보여드릴 동작은요, 어, 우리들이 어, 저희가 뭐 복싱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어, 쓱 하고 피해서 빡 스트레스를 받아치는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아, 제가 전진해서 들어가는 그 받아치는 쓱박이랑, 그리고 뒤로 백 스텝 했을 때 하는 쓱박, 그리고 또 아래 위로 움직였을 때 하는 쓱박, 이 세 가지 쓱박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아, 대체적으로 이 세 가지 쓱박은 시합 때나 저희가 어, 연습할 때나 다 뭐든지 다 써먹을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 잘 보시면 다 같이 연습하시면 잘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쓱박을 했을 때 필요 없는 동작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어, 뭐 폼이 큰다, 뭐 폼이 너무 커가지고 어, 반격했을 때 어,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때릴 수 없는, 없으면 안 되니까요. 짧은 동작으로 해서 짧게 들어가는 동작. 그리고 백 스텝 했을 때 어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주먹을 나와가지고 받아치는지, 그리고 또 아래 위로 흔들었을 때 상대방의 주먹을 유도해가지고 쓱박으로 받아치는, 이 세 가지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아, 저희가 이 시합 때나 스파링 때 보면 이 밑에서 선수들이 뭐 코치분들께서 저희들 야, 뭐 쓱박 받아쳐 뭐 하는데, 요 쓱박은 뭐 받아치는 동작이에요. 왼손에 상대방 주먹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피해서 슬립을 해가지고 라이트 스트레이트 아니면 라이트 훅으로 받아치는 요 동작인데, 요 동작 같은 경우는 뭐, 뭐 시합 때도 많이 보시죠. 뭐 다른 뭐 선수들도 시합할 때도 다 이렇게 써먹는 동작이기 때문에 제일 쉽고 제일 어렵고 제일 디테일한 그 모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동작 잘 보시고 잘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저희가 어, 들어갔을 때, 자, 하나, 둘, 셋 나왔을 때 나오게 한 다음에 쓱 빡 받아치는 거. 요거랑 또 한 가지는 움직이고 있을 때 앞뒤로 뒤로 움직이죠. 뒤로 움직여 주고 나왔을 때 그때 받아치는 쓱 빡. 요 동작. 또 한 가지는, 어, 또 한 가지는 제가 뭐 움직였을 때 상대방을 또 이렇게 앞으로 유도 유도 해가지고요. 유도해가지고 상대방을 나오게끔 한 다음에 바로 쓱박을 받아치는 동작. 이 세 가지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또 동작 잘 보시고, 어, 체육관, 체육관이나 이렇게 뭐 개인적으로 연습할 수 있으니까요. 그 동작 잘 따라해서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쓱박 세 가지 동작을 미리 모션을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요, 앞으로 가면서 하나, 둘 가면서 쓱박, 그리고 뒤로 가면서 하나, 둘, 쓱박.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아래로, 아래 하나, 둘 움직이면서 흔들면서 쓱박 치는, 아래 위로 흔들면서 마지막 동작은 받아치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처음에는요, 앞으로 제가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상대방이 뒤로 빠졌을 때 쓱박으로 받아치는 동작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일단 뛰고 있다가 다시 일단 하나, 둘, 셋, 쓱, 이 동작. 반대편에서 보시면 다시 그래서 보다 하나, 둘, 쓱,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쓱박 했을 때 이거 잽 나왔을 때 쓱박 했을 때 너무 뒤쪽으로 너무 빠지면 때 멀어지니까 뗄 수가 없어요. 움직이고 있다가 짧게 동작을 짧게 하면서 쓱 짧게, 이 짧은 동작으로 짧게 들어가야지 맞출 수 있다는 거. 이 동작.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뒤로 나왔을 때, 뒤로 나왔을 때 백스텝 했을 때 쓱박인데, 제가 뒤로 나오요. 두 번 뒤로 나올 때 상대방의 주먹을 잽을 던질 때 그때 받아치는 동작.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네. 하나, 둘, 셋. 요거. 네, 한번 네, 봅니다. 하나, 둘, 셋. 요거. 네, 여기서 중요한 건요, 하나, 둘 빠졌을 때, 잽 나올 때 굳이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뺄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제가 뒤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피하지 않고 요 주먹 하나 피하면 되니까 피해서 살짝 빡 때리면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제가 마지막 동작은 제가 아래 위로 움직일 거예요. 자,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는 상대방이 주먹이 나오게 유도하는 거죠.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상대방을 뒤로 모는 거죠. 자, 보십시오. 보십시오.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볼까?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반대편 보세요. 다시. 자, 보고 있다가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쓱 피했을 때 짧은 동작으로 짧게 간격이 딱 나가야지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 세 가지 동작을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처음에 일단 하나, 둘, 셋. 자, 뒤로 빠졌을 때 하나, 둘, 셋. 자, 아래 움직였을 때 하나, 둘, 셋. 이 동작. 반대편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 동작.
자, 이게 제가 짧게 제가 보여드렸는데, 쓱박이라는 건요, 누구나도, 누구나도 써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쓱박을 했을 때, 자, 아래 위로 움직이잖아요. 쓱박 움직였을 때, 짧게 동작을 짧게 움직여야지 맞출 수 있어요. 괜히 이거를 무서워가지고 주먹이 뒤로 빠지면 절대 맞출 수 없어요. 이 뒤로 빠지면 상대방이 멀어지기 때문에 도로 제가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짧게 하나, 둘 움직였을 때 짧게 움직여서 짧게 나가야지만 상대가 맞출 수 있는 거. 그리고 뒤에 백 스텝 했을 때, 백 스텝 했을 때 눈을 정확히 뜨고 있어야 돼요. 눈을 절대 감으면 안 돼요. 우리 이제 저희가 제가 미트를 받거나 이렇게 매도우 복싱 스파링 할 때 보면 자꾸 이 주먹이 무서워서 습관적으로 눈을 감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눈 깜빡할 사이에 주먹이 한두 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눈을 절대 감으면 안 돼요. 자, 뒤로 빠졌을 때 똑바로 상대방을 보시고, 하나, 둘 빠졌을 때 주먹 나온 거 보시고, 빼, 이거를 뒤로 백 스텝 했을 때, 뒤로 백 스텝 했을 때 뒤로 이렇게 빠지면 상대방은 절대 맞출 수 없어요. 뒤로 빠진다는 건 내가 두려워하다는 거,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뒤로 빠졌을 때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빠졌을 때 옆으로 쓱 빼서 바로 나가요. 옆으로 빼서 어깨를 상대방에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밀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앞에, 앞에 있고 제가 쫓아갔을 때, 쫓아갔을 때 거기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상대방이 내가 밑에 때릴지 위에 때릴지 모를 정도로 밑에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 대신 시선을 위에 주는 거죠. 위아래 움직인다고 시선이 아래 위로 움직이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카바도 아래 위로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위아래 줄 때는 몸이 움직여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자, 뛰고 있다가 하나, 둘, 쓱, 팍! 이렇게. 자, 주먹! 하나만 피하면 되잖아요, 우리가. 주먹 두 개 피할 필요 없죠. 괜히 주먹이 무섭다고 주먹을 너무 크게 많이 피하면 상대방이 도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맞지도 않고 제 주먹도 빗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짧은 동작에서 짧게 움직여야지만 우리가 상대방을 맞출 수 있어요. 자, 처음에 들어갔을 때 자, 하나, 둘, 쓱, 빵! 자, 뒤로 백 스텝 했을 때 하나, 둘, 쓱, 빵! 그리고 앞으로 제가 들어갔을 때 손이 하나, 둘, 쓱, 빵! 이게 자, 아래 위로 움직였을 때 중요한 거는 자, 하나, 둘 움직였을 때 그냥 여기서 빼야지, 하나 움직였을 때 뒤 다리 뒤 빼버리면 맞출 수 없다는 거. 요거 잘 유념해 주시고요.
어, 오늘은요, 쓱빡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쓱빡, 쉽고도 어려운 게 쓱빡이거든요. 사람들이 뭐 쓱빡 더 쉽지 않냐고. 아니, 절대 쉽지 않습니다. 진짜 어렵고요. 쓱빡이라는 건 센스도 있어야 되고요. 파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순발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순발력을 많이 키워가지고 이 쓱빡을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쓱빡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요. 다음에는 제가 또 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와서 제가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둥이복서 여기까지고요. 자, 우리 어, 다시 또 코로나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좀 더 어, 거리두기 좀 더 실천하시고요. 체육관 또 나오셔가지고 면역력 좀 많이 높이셔가지고 운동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둥이복서는 다음에 콜릭 같은 영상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둥이복서였습니다.